네, 김문수 후보 발언하시죠.
네, 저는 이재명 후보가 지금 본인이 재판을 5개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이 재판 5개가 전부 다 보통 재판도 아니고 대장동, 위례신도시, 백현동, 성남FC, 뭐 특정경제가중처벌법상 배임의 또 부패방지법 위반, 제3자 뇌물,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위반, 그리고 20대 대선의 그 허위사실 공표죄 뭐 이런 것들입니다. 그리고 법인카드 사적 유용 문제, 그리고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 이런 건데, 이게 지금 한두 가지도 아니고 이렇게 많은 재판을 동시에 받는데 이 재판을 본인이 대통령이 되면은 다 중지시키는 재판 중지법 이런 것도 만들고요. 또 대법원에서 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죄 이런 거 하니까 공직선거법도 지금 바꾸고 있고, 또 대법원 판결 말고 딴 것도 하고 있다는데, 이런 상태에서 더구나 또 지금 미국의 워싱턴 한인 회장이 제임스 신 그 회장이 우리 이재명 회장을 고소를 했습니다. 고발을 해놨는데 바로 국무부에도 고발하고 또 상무부에도 고발하고 유엔 안보리도 고발해놨습니다. 이게 유죄 판결이 나면은 사실 대외 활동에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과연 본인이 대통령을 하는 것이 맞겠느냐, 국민들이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재판을 우선에 중지를 시키는 것은 그만두고 이 재판 자체를 받아야 되고요. 또 지연시켜서도 안 되고 빨리 대통령이 되더라도 재판하는 것은 당연히 받아야 되는데, 본인을 위해서 모든 재판도 중단하고 헌법 재판관 수를, 대법관 수를 지금 14명 있는 대법관을 오히려 지금 뭐 100명도 늘리겠다, 30명도 늘리겠다 법안을 내놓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과연 맞느냐. 이게 본인이 뭐 황제도 아니고 황제도 이런 식으로 법을 안 하죠. 여기에 대해서 참 우려하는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일단은 그 수없이 많은 기소는 우리 김 후보님이 속한 이 검찰 정권, 윤석열 정권의 증거 없는 조작 기소의 실상을 보여주죠. 증거가 없잖아요. 지금까지 있었으면 제가 이렇게 멀쩡했겠어요. 그러면 국민들이 인정했겠습니까?
증거 없는데 왜 유죄가 나옵니까?
말하는 거 좀 할 수 있게 허용해 주시겠습니까?
네.
그리고 이런 일반적인 사법 절차에 관한 문제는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정해지는 대로 따르면 되고, 그런 법률들은 국회에서 아직 논의 중이기 때문에 단정하지 마시면 좋겠어요.